안녕하세요. 당진땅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토지는 송악읍 중흥리의 한필지 대지입니다. 송악아이씨와 물류기지가 들어설 곳과 가까운 곳이며 바닷가와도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건물은 철거하여 대지 평탄화 작업을 하였으며 마을 포장도로와 수도, 전기 등 바로 설치 가능합니다. 농막을 설치하거나 주택을 건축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